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저는 이레테크 데이터랩스에서 기초통계, 그리고 품질관리, 그리고 실험계획법 교육을 맡고 있는 이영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래 Minitab 신버전이 출시가 되면 저희가 오프라인 세미나를 통해서 신버전 출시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저희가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된 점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처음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느 정도의 애로사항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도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2020년 4월에 Minitab 19.2020.1 버전이 출시가 됐습니다. 물론 세미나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은 Minitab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혹은 Minitab을 사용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신버전 출시와 함께 많은 부분이 변경이 됐는데 그 변경된 부분을 세미나 4번을 통해서 오늘부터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까지 4번에 걸쳐서 나눠서 좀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첫 번째로 Minitab 19.2020.1 버전 인터페이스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차는 일단 Minitab에 대한 간단한 소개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새롭게 바뀐 인터페이스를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Minitab 이전 버전과는 인터페이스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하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PPT 화면인데 제가 경우에 따라서는 Minitab 화면으로 전환해서 좀 실습을 진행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제일 첫 번째로 Minitab 소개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Minitab 대부분 다 알고 계실 텐데요. Minitab은 별다른 통계 지식 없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결과를 해석하고 그리고 시각화를 통해서 유용한 결과를 산출하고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통계 분석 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통계를 사용하는 이유는 의사결정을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통계적인 프로그램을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중 하나가 Minitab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Minitab 신버전에서는 세 가지 슬로건을 걸고 있는데요. Better, Faster, Easier. 그 이전 버전보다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고 더 빠르게, 그리고 더 쉽게 분석자가 분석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슬로건을 내걸고 있습니다.
그럼 Minitab 대부분 다 아실 텐데요. Minitab은 뭐 하나의 패키지에 모든 통계 기능이 구현되는 올인원 소프트웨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Minitab은 제품군이 따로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Modeler라든지 혹은 마이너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으로 나눠져 있지 않고 오로지 하나의 제품으로만 구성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통계 분석 툴이기 때문에 다양한 통계 분석 기능이 제공이 되고요. 분석된 결과가 수치로만 보이기 때문에 다양한 그래프도 산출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Minitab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사용법이 매우 간단하다는 건데요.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클릭 클릭 방식으로 원하는 결과를 쉽게 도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initab 역사는 뭐 사실 모르셔도 되는 부분이긴 한데요. Minitab이 원래는 뭐 학교에서 통계학과 학생들에게 수업 목적으로 개발이 된 도구인데 언제 크게 발달이 됐냐면 식스시그마 발전과 함께 크게 통계적인 기능을 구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버퍼링이 조금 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조금만 더 천천히 얘기를 좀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20년 4월에 Minitab 19.2020.1 버전이 출시가 됐다. 이전 버전보다 좀 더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Minitab 소개는 여기 이렇게 좀 간단하게만 드려보고요. 그러면 궁금하신 내용이 Minitab 19.2020.1 버전 어떻게 인터페이스가 변경되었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지금부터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Minitab 19.2020.1 버전이 굉장히 많은 게 바뀌었는데 뭐 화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개선된 인터페이스, 즉 인터페이스 자체가 이전 버전보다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그래픽적인 도구가 좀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통계 분석 기능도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큰 변화는 빅데이터 시장에서 이제 머신러닝 기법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실 텐데요. 머신러닝 기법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알고리즘 CART라는 기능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모델에 대한 검증을 조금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한 validation 기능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버전보다 좋아졌다는 거는 성능도 좋아졌다는 얘기인데 이전 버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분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존의 윈도우 체제, 운영 체제에서만 분석이 가능했던 게 이제 맥 OS에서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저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개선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다음 주 주에서는 기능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서 살펴드리고, 그 다음 주는 모델링에 대해서 좀 더 심화적으로, 그 다음 주 마지막 주에는 머신러닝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살펴드리는 세미나로 진행할 예정입니다.